안녕하십니까. 반갑습니다. 6월 3일 토요일 10분 말씀 되겠습니다. 성경 말씀은 요한복음 4장 15절에서 24절까지를 읽어드립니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그런 물을 내게 주사 목마르지도 않고 또 여기 물 길러 오지도 않게 하옵소서. 이르시되 가서 네 남편을 불러오라. 여자가 대답하여 이르되 나는 남편이 없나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네가 남편이 없다 하는 말이 옳도다. 너에게 남편 다섯이 있었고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니 네 말이 참되도다. 여자가 이르되 주여 내가 보니 선지자로소이다. 우리 조상들은 이 산에서 예배하였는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에 있다 하더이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clears throat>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라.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아멘. <clears throat> 자, 생수에 관해서 대화를 끄집어내신 예수님께서 오늘 본문에서는 드디어 예수님께서 메시아라고 하는 놀라운 사실을 밝히는 말씀으로 점점 더 강도를 높이고 있습니다. 자, 영원히 목마르지 아니하리란 생수를 주시겠다고 했더니 이 여자가 귀가 번쩍 떠서 그렇습니까? 그런 물을 내게 주십시오. 목마르지도 않게 해주십시오. 정말 이 물 기른다고 하루하루 생활이 힘든데 여기 물 길을 오지 않도록 그런 물을 내게 좀 달라고. 아직까지 그 여인은 땅에 관한 생각으로 그런 물을 생각하게 되는데 영원히 목마르지 않는, 육적으로 목마르지 않는 물을 원했던 것입니다. 자, 그럴 때 예수님께서는 물을 주겠다고, 그런 물을 주겠다고 하신 분이 누구인가를 점점 더 그 여인을 통해서 깨닫도록 만드십니다. 바로 영원한 물을 주시겠다는 그분이 메시아라고 하는 사실을 밝히기 위해서 예수님은 그 여인에게 질문을 하고 있습니다. 이르시되 네 남편을 불러오라. 그 예수님은 이 여인의 생활을 소상하게 알고 계시기 때문에 그 남편에 관한 문제를 언급하고 있습니다. 남편을 불러오라. 여자가 이르되 남편이 없습니다. 예수님은 긍정적으로 받으셨죠. 그래, 네가 남편이 없다는 말이 옳다. 그러면서 완전히 그 여인의 생활을 꿰뚫어 보시는 말씀을 했습니다. 너에게 남편이 사실 5명이나 있었다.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5명 있었지만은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다. 네 말이 참되도다. 그러니까 이 여인은 창녀의 어떤 그러한 생활을 하는 사람인지, 남편이 5이 있었는데 그냥 enjoy하기 위한 사람인지, 지금 있는 자도 네 남편이 아니다. 자, 그래서 내 남편이 없습니다라는 말이 옳다고 하셨습니다. 그러니까 깜짝 놀랐습니다. 자기의 어두운 사생활을 꿰뚫어 보고 있는 예수님에 대해서 내가 보니 선지자입니다 라고 대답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여자가 흥분되면서 말을 합니다. 우리 이 사마리아 사람들은 이 산에서 예배했습니다. 그러니까 역사적으로 남과 북으로 갈라져 가지고 남쪽 예루살렘에서 유다인들이 예배하게 될 때에 사실 여로보암 왕이 북쪽 이스라엘 사람들이 남쪽으로 가지 못하도록 북쪽에 금송아지를 만들어 가지고 거기서 제사를 지냈다 아닙니까? 정치적으로 그렇게 악용을 한 것이죠. 자, 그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 조상들은 예루살렘에서 예배하지 않고 바로 이 산에서 예배했습니다. 사마리아에서 예배를 했습니다. 그런데 당신들의 말은 예배할 곳이 예루살렘, 오직 예루살렘이라고 주장합니다. 자, 이런 이제 유다인들과 사마리아 사람과 얽히고 설킨 이야기를 여자가 꺼내놓았을 때 예수님은 본질적으로 말씀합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여자여, 내 말을 믿으라. 이 산에서도 말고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너희가 아버지께 예배할 때가 이르리라. 이르리라. 예? 그러면서 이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하는 그 성령으로 되어지는 예배를 그들이, 이 여자가 알지 못하죠. 너희는 알지 못하는 것을 예배하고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우리는 이것은 예수님이 유대인을 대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아는 것을 예배하노니 이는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남이라. 유대인 편에서 지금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사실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나왔죠. 왜냐하면 예수님이 유대인으로서 탄생하셨기 때문에 구원이 유대인에게서 나왔고, 그리고 그리스도를 통해서 교회가 세워지게 되고 그 교회를 통해서 예배가 되어지게 되는데, 그래서 새로운 예배, 예루살렘에서도 말고 사마리아에서도 말고 새로운 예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믿는 자들이 모이게 되는데, 그때에 말씀과 성령으로 되어지는 예배를 드릴 때가 오는데, 그 예배를, 새로운 예배를 이 여인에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23절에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말세에 예수님이 오실 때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온다 하는 말씀을 하셨습니다. 아직까지도 구약시대에 머물고 있던 그 이스라엘과 유대인들과 이스라엘 사람들은 짐승을 가지고 제사를 드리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이제는 그런 짐승의 제사가 아니라 말씀과 성령으로 하나님 앞에 예배할 때가 온다고 했는데 바로 이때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버지께 참되게 예배하는 자들은 영과 진리로 예배할 때가 오나니 곧 이때라. 아버지께서는 자기에게 이렇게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시느니라. 그렇습니다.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대속의 죽음을 죽으시고 단번에 제물이 되어서 제사를 지냈기 때문에 짐승의 제사가 필요 없는 시대가 온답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중심으로. 그래서 예수님이 단번에 제물을 드렸기 때문에 모든 인류를 대신해서 자신의 몸이 제물로 드려졌기 때문에 짐승의 제사가 필요하지 않습니다. 이제 단번에 속죄하신 자신의 몸을 들여 속죄하신 예수 그리스도를 믿기만 하면 구원받는 그런 구원의 시대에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한 그분의 입에서 나오는 진리와 성령을 통해서 예배하는 마지막 때의 새로운 형태의 예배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는데, 바로 이때라고 하는 이때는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이 땅에 오신 때를 말씀하고 있고 십자가에 못 박혀서 속죄의 죽음을 죽으시는 때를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24절에 하나님은 영이시니 예배하는 자가 영과 진리로 예배할지니라. 영은 원어로 프뉴마티입니다. 성령입니다. 진리는 알레데이아, 말씀입니다. 그래서 성령과 말씀으로 되어지는 예배, 이것이 신약시대에 오늘 구원받은 우리들이 하나님 앞에 드리는 예배의 참 본질적인 형태입니다.
항상 강대상을 통해서 목회자들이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고 그 말씀을 믿으려고 마음을 열 때에 성령이 역사하셔서 믿음을 주시고, 그래서 말씀과 성령이 함께 역사하는 그런 시대의 예배가 오늘날의 예배 시대입니다. 왜냐하면 짐승의 피가 더 이상 필요하지 않는 것은 예수님께서 자신이 어린 양이 되어서 살을 찢고 피를 흘려 제물이 되셨기 때문에 이제 그 짐승의 제물은 필요하지 않습니다. 예수님께서 모든 인류를 대신하여 제물로 자신의 몸을 드리셨기 때문에 제물로 드리신 속죄 죽음을 죽으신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되는 은혜의 시대가 되는데, 그래서 우리는 그 구속의 은혜를 감사하고 부활하신 예수님을 감사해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과 성령의 감동 감화하는 역사를 통해서 예배하는 시대가 되었던 것입니다. 오늘 최고의 은혜를 받고 있는 이 말세에 말씀과 성령, 항상 예배의 자리에 나가면 하나님 말씀이 선포되어지게 되고 그 말씀을 갈급하여 받을 때 성령이 내 속에서 역사하셔서 큰 감동과 회개와 믿음을 더하시는 오늘이 귀한 시대에 살고 있는 우리들, 항상 예배를 통해서 말씀과 성령 충만받는 생활이 되어 하나님께 그 예배가, 우리의 드린 예배가 상달될 수 있기를 바라는 것입니다. 감사합니다.